자, 그리고 이제 뭐 서울 버금가게 요즘 세종시가 잘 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이슈가 있죠. 자, 천도론, 천도론이에요. 예. 그러니까 수도를 옮기겠다. 이 이슈는 옛날 과거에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마다 가격 폭등했고요. 또 이슈가 또 사라지고 또 그러다 보면 가격이 굉장히 또 많이 하락하기도 했고요. 근데 요번에 또 다시금 자, 이 천도론이 나왔습니다. 이 천도론 같은 경우에 또 이게 실행이 가능한 건지 또 될지 안 될지도 또 지켜봐야 됩니다. 혹시라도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오랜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자, 그리고 이 그에 앞서서 지금 가격이라는 게 선방향해서 좀 올라섰기 때문에 미리 밑에서 잡아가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는 사실 이거 좀 어, 관망하는 시장으로 좀 들어가지 않았나. 이유는요, 요게 지금 이슈잖아요. 이슈. 이슈가 사라져버리면 가격이라는 거는 예, 조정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과거 데이터도 세종시, 자, 이것 때문에 왔다 갔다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그 세종시에 이제 핫하다고 하니까 전국에 있는 투자자들이 지금 세종시를 그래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. 실거래가가 뭐 신고가를 찍고 있고 호가는 그보다 더 높을 텐데, 일단은 여기 기사를 보더라도 어제 뉴스예요. 계약하러 왔다가 뭔가 물건에 마음에 드는 게 있었겠죠. 그래서 이제 계약하려고 계좌 달라고 딱 했더니 일단 일억 원을 더 올려가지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천도론 때문에 너무 들떴다, 세종시가. 그래서 그 이야기가 좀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데, 일단 지금 매도인 포지션에서는 굉장히 어, 우쭐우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. 자, 지금 매수 입장에서는 자, 지금 실거주보다는 전국의 투자자, 자, 좋게 말하면 투자자고요. 그 다음에 좀 나쁘게 얘기하면 뭐 투기꾼이죠. <laughs> 근데 요게 좀 진짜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남이 하면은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자, 하여튼 여기 세종시에 지금 다 대부분이 실거주보다는 일단 투자 목적으로 가시는 거잖아요. 예. 근데 지금부터는 조금 시장이 많이 과열된 세종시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께서 좀, 음, 신중하게 들어가셨으면 좋겠고, 세종시에 들어갈 수 있는 갭 투자 비용을 갖고 있다 그러면 서울, 경기, 인천, 수도권 쪽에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쪽 지역들도 눈여겨보시면서 비교해보시면 어떨까. 이왕 투자할 거. 예. 꽂히는데 지금 가시면은 또, 예, 또 이제 예전에 과거 데이터를 보면 또 재미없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고요.